수술하기 전에 잠깐 너무 긴장돼서 바람 좀 쐬러 나왔어요. 하, 존나 떨리네. 수술하고 봐요. 수술하고 바로 집에 갔다가 마스크만 교체하고 나온 상태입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눈이 맛있게 익었어요. 원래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야 하지만 이 집 밖으로 나갈 일 없는 아싸라 잘 보일 사람 1도 없어서 그냥 안경만 쓰고 나갑니다. 이게 사람 얼굴이 맞나 확인하는 중입니다. 아닌 듯합니다. 오늘은 소독하러 가야 합니다. 제 눈에 낀 잡다한 물건을 비위 좋으신 간호선생님이 제거해줍니다. 아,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산책은 하면 할수록 붓기에 좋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제 3시간 동안 산책했습니다. 붓기가 어제보단 좀 빠진 게 보이죠? 오늘도 죽일 놈의 산책으로 시작합니다. 당연히 실밥 풀기 전까지 얼음찜질을 꾸준히 해야 했지만 붓기가 짝짝이로 빠지고 있어요. 하지만 붓기 빠지는 게 같이 빠지면 진짜 정말 존나 좋은 일이지만 어지간하면 붓기가 짝짝이로 다 빠진다고 하네요. 그래도 눈 뜨는 거에 대해 불편함은 없습니다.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또한 금지라서 아무래도 생살을 찍고 한 수술이니까 그래서 매운 음식, 염분 많은 음식 먹지 말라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 사랑한 저는 밥에 물 말아 김치 올려 먹었습니다. 그리고 잠잘 때 누워서 못 자고 머리를 30도 정도 베개 두 개 합쳐서 잤습니다. 상처가 나면 심장보다 높은 곳에 있어야 한다나? 그래야 붓기가 빨리 빠진대요. 나름 꿀팁이에요. 길고 길었습니다. 이제 사람 얼굴이 좀 보이기 시작하는군요. 잘못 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촬영할 땐 몰랐는데 많이 기괴하네요. 이제 안경 따윈 필요 없어졌습니다. 긴 말 필요 없이 다음 영상 보여드릴게요.
잠시 후.
잠시 눈의 변화에 대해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오리지널 눈이고 이게 수술한 눈, 그리고 실밥 뽑을 때 눈입니다.
이렇게 보니 확실히 수술한 사람들이 왜 아버지가 두 분이 되어버리는지 알 것 같아요. 손짓은 무시해도 좋습니다. 녹음 잘하는 줄 알았지만 녹음이 안 된 제 못쓸 몸짓이거든요. 일단 수술 후 불편한 점. 아직 없습니다. 전 재수술을 한 거였고 절개로 했다 풀려서 부분 절개로 했고요. 수술은 눈매 교정 그리고 속쌍 그리고 두 개 했고 AS로 비용은 따로 청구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아직 붓기가 덜 빠져서 다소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처음 영상부터 보면 차이가 확실히 확 나죠. 그리고 10바 풀기 3일 전 그때부터 눈 운동을 해야 합니다. 눈썹은 안 움직이고 눈만 크게 뜨는 거예요. 이렇게. 전 이렇게 30번 5초씩 하고 있답니다. 안녕.